네, 이번 코너 장원급제 시간입니다. 네, 이번에는 어떤 분이 장원급제를 희망하시는지, 오늘은 대전 중구청장 선거에 도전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후보입니다. 김제선 후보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김제선입니다.
네, 저희는 사실 지난번 그 굿모닝 충청 방송에서 한번 뵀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때 뵙고 지금 뵀을 때 아까 이제 들어올 때 명함 드리는 모습을 보니까 정치인 다 되셨네요.
아이고, 예.
<laughs>
정치인이 영광스러운 호칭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아니 명함 정치인들 주는 폼이 있어요. 딱 이렇게 누가 가르쳐주던가요? <laughs>
예, 이 명함 주는 자세도 주민을 섬기는 자세, 태도가 들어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그 고봉민 변호사는 이제 결혼 기념일이래요. 그래서 출연을 못했고 제가 대신 우리 김제선 후보 좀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대전 자양초등학교, 충남중학교, 보문고등학교 졸업하셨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동구의 아들입니다. 참고로. <laughs> 충남대학교 행정학과 중퇴를 하셨네요. 왜 중퇴하셨어요?
예, 그 학생운동에 참여해서 12.12 군사 쿠데타와 광주 학살은 정말 잘못된 일이다 라는 거를 몇 줄 써서 몰래 유인물을 만들어서 뿌렸는데요. 며칠 만에 국정원에 잡혀가서 감옥을 갔다 왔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이른바 민주화운동에 참여한 이후로 충남대학교에서 제적됐고요.
네. 아, 제적.
그래서 총 그 충남대 최종 학력은 3년 중퇴입니다.
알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야기하는 반국가 전체주의 세력이네요.
반국가 전체주의까지는 모르겠고 한동훈 씨가 얘기하는 청산해야 될 운동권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목원대학교에서 행정학, 그 대학원에서 행정학 석사학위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정책위원회 부의장이세요?
예, 그렇고요. 사실은 중앙당에서 특별당직으로 임명된 게 원도심 활성화 특별위원회 위원장 직책을 맡았습니다. 이 원도심 활성화 특별위원회가 정말 특별한데요.
네.
우리 도시가 압축적 성장을 하면서 원도심과 신도심으로 나뉘는 이른바 도시 이중화를 전국에서 다 겪고 있어요. 그래서 도시가 팽창하면서 다른 한편으로 한 군데에는 그늘이 생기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가 우리 민주당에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책임을 저에게 맡긴 셈이 되겠습니다.
네. 대전에서는 대전 참여자치시민연대 사무처장 지내셨고요. 그리고 사회적자본지원센터 센터장도 역임하셨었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장도 하셨어요.
예, 그 중간에 이제 중요한 경력 중에 하나가 풀뿌리 사람들을 만들어서 활동했던 게 좀 빠졌는데요. 대전 참여연대를 통해서 지방 권력, 정치 권력의 투명성을 확보하는 부정부패를 없애기 위해서 일을 해왔던 거고요. 풀뿌리 사람들은 비판만 하는 게 아니라 주민 스스로가 대안을 만드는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걸어서 5분 안에 있는 작은 마을 어린이 도서관 만들기 활동 같은 걸 지원했고요. 사회적 기업, 청년 창업, 마을 공동체 활동을 지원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 연장선에서 대전시가 마을 공동체를 지원하는 사회적 자본 지원센터를 만들고 운영하는 일을 시작하는 일을 제가 했죠.
네. 그리고 희망제작소 소장도 역임하셨고요. 그러니까 알려진 바로는 박원순 전 서울시장 그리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랑 가깝다, 그쪽 라인이다, 뭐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참여연대라고 하는 새로운 시민운동, 지금은 좀 오래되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그때 당시에는 처음 창립될 당시에는 별로 관심을 가지 않았던 운동 방식이었습니다. 시민들의 뜻을 모으고 그것을 여론으로 만들어서 세상을 바꿔나가는 연결을 하자라는 뜻이었고요. 저는 대전에서, 박원순 서울시장은 당시 변호사로서 서울에서, 이재명 당대표는 그 성남에서 참여연대 활동을 같이 했던 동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참여연대를 계기로 맺어졌던 인연이었다, 뭐 이렇게 말씀 주신 거고, 이런 분이 이제 뭐 조인 계셨습니다. 세종시 교육감 비서실장도 하셨었고, 그러다가 갑자기 대전 중구청장 뭐 이제 전략공천이 돈다 이런 설이 나돌았었고, 결국은 전략공천 되셨어요, 그쵸?
사람이 사람을 믿고 서로 돕도록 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평생을 살아왔고요. 그런 일의 연장선에서 이번 중구청장 선거에 나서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먼저 구청장 선거에 도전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니면은 민주당에서 그런 제안을 먼저 한 거예요?
우선 우리 지역에서 중구청장이 재산 신고를 잘못해서 뭔가 숨기는 게 많았던 모양이죠.
네.
그래서 유죄 확정 판결에 대해서 당선 무효가 됐고요. 마침 공교롭게 제가 중구에 살고 있어서 중구민이어서 주위에서 저에게 권유가 있었고, 당 안팎에서 이런저런 고려를 해서 저에게 영입 제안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략공천이 되면서 그 당시에 민주당에서 6명 정도가 출마 준비를 했었단 말이죠. 반발이 좀 상당했고 기자회견도 있었고 뭐 그랬는데, 많이 어려우셨죠?
우리 준비하신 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고요.
저는 이제 영입인사로서 당의 결정의 과정이나 결정 내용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뭐 관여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었습니다만은 어쨌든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멈추게 하고 중구지역 발전을 위해서 고민하고 번뇌하고 희생하고 헌신해왔던 분들이니까요. 다 소중한 분들입니다. 그 마음 또 그 열정까지 제가 받아서 중구청장 선거를 잘 하려고 하고요. 함께 하셨던 분 중에 두 분은 탈당을 하셨고 네 분은 당에 남아서 선당후사의 정신으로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또 중구지역 발전을 위해서 마음을 모아주고 계시고요. 두 분은 저의 선거대책위원회 공동선거대책위원으로 직접 참여하셔서 조성칠 의원님, 이광문 의원님이 같이 함께 열심히 운동해주고 계십니다.
알겠습니다. 그 1호 공약 얼마 전에 발표하셨는데 동장 주민추천제 그리고 개도지 예산 삭감 이거를 제시하셨어요. 특별히 1호 공약이라면 좀 상징성이 있는 건데 이거를 제시한 이유가 뭘까요?
우리 지방정부, 자치정부의 핵심은 주민으로부터 위임받아서 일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구청만 해도 일반 주민한테는 좀 멀어요. 우리나라 지방자치 제도가 너무 규모가 큰 편이다 보니까. 그래서 현장에서 느끼는 많은 문제들은 주민자치센터, 행정복지센터에서 일하는 공무원들과 주민들이 함께 상의하고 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우리 중구의 또 전국 각지의 읍면동 사무소의 책임자들이 정년 얼마 남겨놓지 않은 분들이 가시거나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그 다음에 동에서는 정책이나 대안이 필요하지 않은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동사무소는 그냥 서류대로 가는 곳이고 동장님은 볼 수가 없죠.
예.
예, 보통은 그렇죠.
아니, 동장님도 이제 많이 만나셔요.
<laughs> 예.
우리 뭐 자생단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그 일반 주민들이 만나기는 좀 쉽지 않은.
봉사단체 분들도 뭐 적극적으로 만나시고 여러 활동을 하시긴 하지만 주민의 생각이 정책이 되고 주민과 공무원의 대화가 지금까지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던 새로운 대안이 되는 것, 그 출발점은 어떻게 보면 읍면동 사무소, 행정복지센터가 돼야 되거든요. 그럼 그런 주민 속에서 주민과 함께 대안을 만들어가는 일을 하는 공직자분이 계셔야 시민 주권, 시민이 지방자치에 참여하는 효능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
아무나 동장에 지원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공무원들 중에서 뽑는 거예요?
예, 동장의 5급직에 계신 분 중에 동장에 도전하시겠다는 분들, 또 6급 중에 5급 승진으로 결정돼 있으신 승진 예정자 중에 응모하시고 주민들 앞에서 토론하고 지역 발전의 계획을 발표해서 뽑아보자.
이제,
그러니까 공무원 내부에서 선정하는 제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는데, 그러면은 이 동장 하시고 싶은 분들이 일 열심히 안 하고 선거운동 사전에 막 하고 이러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이게 부작용도 있을 수 있는데요.
<laughs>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부작용도 있지만 장점이 훨씬 큰 겁니다. 주민의 의사가 반영되는 과정 속에서 생기는 부작용을 염려해서 안 한다면 구더기 무서워서 장못 담가는 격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게 뭐 17개 동사무소가 있는데 행정복지센터가 있는데 17개 동을 다 하겠다는 게 아니고 한두 군데 먼저 시범적으로 해보고 그 제도를 어떻게 정착시킬지, 이런 제도 때문에 좋은 점도 있지만 또 생기는 부작용이 있다면 무엇인지도 꼼꼼히 따져봐서 보완하려고 합니다.
음, 네.
다만 새로운 동장 임명 제도가 만들어졌는데 주민들과 함께 하려면 또 사업비도 필요하잖아요. 우리 중구가 재정적으로 좀 어려운 형편입니다. 그래서 정말 언제적 이야기인지 모르겠는데 개도지라고 해서 통반장님들한테 신문을 무료로 논아주는 거거든요. 이것 자체를 지금도 예산 편성이 되어 있어서 삭감하고 그런 돈으로 각 동별로 특색 사업을 할 수 있는 이른바 동장 재량 사업비를 만들어 줌으로써 더 적극적으로 주민이 참여하고 협력할 수 있는, 우리 동사무소에 가면 봉사활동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음, 음,
그분들이 기본적인 재료비가 없어서 활동비나 인건비가 아니라 재료비가 없어서 봉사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도 돕고 활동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중구 하면 뭐 여러 현안 있지만은 그래도 가장 상징적인 부분이 보문산이거든요. 이장우 대전시장이 이제 보문산 개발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민자유치 이런 거 계속 나서고 있는데 그거 어떻게 좀 보세요?
보문산은 정말 우리 중구의 소중한 자원입니다. 일반 주택 단지에서는 우리가 주거지에서는 중구가 녹지가 굉장히 부족해요. 걷고 싶은 곳, 걸을 수 있는 곳, 쉼터가 되는 녹지가 굉장히 부족해서 이걸 어떻게 고쳐나가고 개선해 나갈까가 큰 숙제인데요. 사람이 많이 모이고 행복지수가 높은 도시일수록 걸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나마 부족한 거를 보충해 주는 게 보문산입니다. 그래서 보물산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 보문산을 중구의 굉장히 소중한 자원으로 생각하고 이걸 통해서 사람과 사람의 연결이, 사람과 자연의 공존이 잘 이루어지도록 만들어가는 구상이 필요하죠. 근데 지금 대전시가 개발 계획 이렇게 발표하는 것에 무슨 실현 가능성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 케이블카를 설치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케이블카가 대다수 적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비를 들여서 공공 운영을 하겠다, 공적 개발을 하겠다 그러면 적자를 보더라도 할 수 있겠죠. 근데 천문학적인 비용이 드는데 시비는 들이지 않고 민자 투자를 받겠다 그러잖아요. 민자라고 하는 것은 적정한 비용 부담도 시키지만 이윤이 보장돼야 되지 않습니까? 이윤이 없는 사업이니까 민자 투자가 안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실제 보문산을 지역의 소중한 자원으로 여기고 지역민과 함께 갖고 나가는 관점과 계획이 있는지, 진실된 마음이 있는 건지부터 좀 따져봐야 될 일이 아닌가. 특히 보문산의 뒤쪽이라고 우리 대전 전체를 보면 남부거든요. 이름이 중구지만 남쪽에는 녹지와 농토로 되어 있는 산성동 지역입니다.
음,
보문산의 자원이 그쪽의 주민들의 이익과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제도, 이른바 주민 이익 보장제도라고 하는 것이 우리 보문산 활성화와 관련해서는 좀 고민돼야 되는데요. 저는 큰 흐름에서는 우리 대전에 이제 굉장히 유명한 명소가 되었어요. 성심당, 한밭야구장, 보문산, 그 오월드, 그 뒤에 넘어가서 무수동의 여러 문화 관광 자원들이 있거든요. 이걸 하나의 벨트로 연결해서 1000만 생활인구 시대를 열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정주민으로서 와서 살지는 않지만 하루 3시간 이상 머무는 분들을 우리가 이제 생활인구라고 부르고, 이거 우리 민간에서 제안했던 내용인데 행안부에서 생활인구 제도를 도입해서 그와 관련된 각종 지원이나 협력 제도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정주민이 22만이라고 해서 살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자원을 통해서 1000만의 그 생활 인구를 그 중구가 만들어낸다면 지역도 활성화되고 경기도 좋아지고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토막 보문산에 케이블카를 온다 뭐 이런 식의 토막토막 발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을 거대한 하나의 벨트로 만들고 시민이 참여하게 만들어가는 길, 이게 좀 더 고민되고 구체화돼야 되지 않을까.
음,
특히 우리 이 정부 들어서서 선거를 앞두고 굉장히 많은 계획들이 발표되는데 이게 과연 실현 가능성이 있는 건지 재원 조달 계획은 분명한 건지 이런 게 의심스러운 게 너무 많습니다.
음.
저는 오히려 보문산이 보문산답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함께 해나가는 길을 주민들과 함께 상의하고 주민들이 실제 참여해서 개발 이익이 주민들에게 돌아가도록 만드는 그런 게 더 절실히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중구가 기초자치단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광역자치단체인 대전시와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대전시와의 협력도 상당히 필수인데, 만약에 당선된다면은 이장우 시장하고 그 협업을 해야 하는 거잖아요.
동구, 중구 다 원도심 지역이고요. 인구 감소, 고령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또 그럴 때 구청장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구의 어려움, 고충을 잘 이해할 거로 믿고요. 이게 정당이 다르다고 해서 뭐 어디를 홀대하고 차별하는 건 없을 거로 믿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홀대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김제선 후보께서 구청장에 당선이 되신다면 나는 보문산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장우 시장은 이렇게 한대. 그러면 이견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런 건 언제든지 정책에 대해서는 서로 견해가 다를 수가 있고요.
음.
또 처해 있는 형편과 처지에 따라서 이해관계에 따라서 다른 이야기 할 수 있죠. 시장과 구청장만 다른 게 아니라 국회의원도 다를 수 있고, 보문산 밑에 있는 석교동, 또 무수동도 다를 수 있습니다. 부사동도 다를 수 있고, 그거는 서로 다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건 뭐 어떤 게 실현 가능한 대안인지, 일이 되게 하는 방법인지에 대해서 자유롭게 토론하고 합리적으로 결정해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가시기 전에 이제 이동환 그 무소속 후보, 중구민의 힘입니다. <laughs> 그분하고 이제 경쟁을 하실 텐데 본선에서 예, 그분께 혹시 하시고 싶은 얘기 없으세요? <laughs>
선의의 경쟁을 하겠습니다.
음.
다만 국민의힘은 본인들의 귀책 사유로 재선거가 있기 때문에 후보를 내지 않는다고 했는데 출마할 의사가 없다고 했다가 번복하고 출마한다든지, 그래서 두 달여 상관에 중구 부구청장이 세 분이나 바뀌었어요.
음.
이거는 행정을 선거의 도구로 쓰는 게 되거든요. 그런 거는 좀 바람직한 일이 아니지 않는가. 그리고 국민의힘은 공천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선거 끝나면 입당한다라고 하면서 특정 정당을 언급하고 다니는 것도 무소속에 맞지 않는 행태가 아닌가 싶고요. 주민들이 지혜롭게 잘 판단하고 선택해 주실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장원급제 시간엔요, 대전 중구청장 재선거가 치러지고 있죠. 선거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김제선 후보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후보님 말씀 감사하고요. 네, 선거 때 힘내십시오.
예,
나중에 당선 혹시 되시면은 또 출연하실 거죠?
기호 1번 중구청장 후보 김제선이었습니다.
<laughs>
많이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